네, 안녕하세요. 리미티드티비의 리드입니다. 지금 제가 약속한 대로 좌대 우럭 그 루어낚시 테스트하러 지금 들어와 있고요. 네, 뭐 대호나 삼길포 쪽은 소개한 바가 있어서 어, 이 지역 소개는 네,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낚시 준비하고 낚시할 텐데 오늘 진짜 날씨가 안 좋습니다. 날씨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물때 때문에 어차피 테스트, 테스트 때문에 온 거라서. 네, 그리고 오늘 제가 할 낚시는 예, 루어 중에도 일단 지그 헤드 어, 그람수별로 예, 일 점 칠칠에서 뭐 최고는 사분의 삼까지 일단 한번 사용을 해보고요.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프리릭으로 바꿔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일단 시작 채비는 제가 음, 집에서 일단 쇼크리더를 좀 채비를 해왔습니다. 네, 에프지 노트로 일단 좀 길게, 좀 평소보다 좀 길게 잡아서 쇼크리더를 달아왔고요. 그리고 지금 줄도, 아, 라인도 영 점 육 호로 바꿨고, 네, 쇼크리더는 십이 엘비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원줄은 영 점 육 호고 십삼 엘비에서 십이 엘비 정도 될 겁니다. 네, 지금 십육분의 일 지그 헤드로 첫 캐스팅 했고요. 아, 일단 십육분의 일로 조금 더, 조금 더 해보고, 오늘 이물이기는 한데 파고가 조금 있습니다. 이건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
부탁이에요.
히트입니다, 히트. 바로 앞에서 입질 받았습니다. 꼭 카메라 끄면 입질이 오네요. 에이, 에러. 이쪽은 에럭만 나오네. 요것도 방생, 방생 두 번째네요.
일단 지그 헤드는 이분의 일로 바꿨습니다. 아, 지금 파고가 좀 세서 십육분의 일은 좀 운용하기가 힘드네요. 그래서 이분의 일로 좀 바꿨고, 네, 반대편에선 지금 할 수가 없어서 일단 포인트를 좀 옮겨 봤습니다. 아, 날씨가 지금 완전 겨울 날씨가 돼버렸습니다. 날씨도 흐리고 또 비도 오고 이래서 그런지 어우 춥네요. 추워. 자, 일단 채비를 지금 프리리그로 바꿨습니다. 밑걸림이 좀 심해서 한번 프리리그로 바꿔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쪽 포인트에서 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아, 제가 좀 많이 곤욕스럽네요. 같은 포인트에서 하려고 하니까 여기가 이렇게 여러 사람이 하기가 좀 힘든 자리라서. 그리고 쇼크리더는 아까 벌써 해, 해 먹었습니다. 다시 감고 싶었는데 쇼크리더를 여기 자리를 그나마라도 뺏길까봐 자리를 못 뜨겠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원줄에 그냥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노력하는데 한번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아, 오늘 애럭 두 마리 에반데. 자, 히트입니다. 히트. 아, 이거 가지고 배가 들어오면 어떡하나? 에헤이. 줄 받았는데, 아, 선장님 배 들어오는 바람에 릴링을 빨리 하다 보니까 그냥 바로 걸려버리네. 아씨, 오늘 이사, 이상하게 날씨 운도 안 좋고 타이밍까지 안 맞네.
감고, 네. 고생했습니다. 네, 잘 가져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비가 오고 날씨도 흐리고 바람에 아, 또 가뜩이나 제가 하던 자리까지 좀 선점을 못해서 아, 고생만 하다 갑니다 오늘. 아, 뭐 애럭 두 마리 잡은 게 다긴 하지만, 네, 아, 오늘 완전 똥망 낚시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
자, 월요일날 다시 가겠습니다. 예. 월요일 날씨가 어떨지 모르겠는데 한번 확인해보고 오물일 때, 예, 오물일 때라도 일단 다시 한번 좌대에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